샬롬 할렐루야. 오늘도 저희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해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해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돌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는 422장 거룩하게 하소서 1절. 거룩하게 하소서. 진리의 주님이여 나의 맘에 죄악을 불태워 주옵시고 쓰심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 위에. 2절. 사랑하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이여 십자가로 우리를 화목케 하셨으니 마음과 뜻 모아 정성을 다하여서 봉사하게 하소서. 하나님 영광 위에. 3절. 기도하게 하소서. 응답의 주님이여 나의 생각 나의 뜻 버리게 하옵시고 주께서 원하는 바른 뜻 달아서 바른 뜻 깨달아서 응답받게 하소서. 하나님 이름 위에. 나의 맘 죄악을 불태워 주옵시고 나의 맘, 우리나라 말은 마음을 줄여서 맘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맘 했을 때, 내 맘 했을 때 미음이 또 입구자가 쓰여져 있어요. 네모난 거. 그럼 입구, 내 입에서 나오는 말, 그것도 정결하게 하소서 하면 좋지요. 믿음의 고백. 아멘. 오늘도 저희들을 서서히 여유 있게 두영동승 신업으로 총총히 금과 옥조로 이끌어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환자를 위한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받는 모든 분들 위에, 모든 성도님들 위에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전국 전 세계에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시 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어지는 믿음을 주시고 부정적인 생각과 의심의 세력을 물리쳐 주옵시며 모든 시험 환난도 물리쳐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 마디마디 온몸의 신경조직 세포 등 성령의 불로 불로 태우시고 근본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모든 질병균 연약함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모든 불치 난치병도 성령의 불로 태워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말라리아를 비롯한 모든 풍토병도 물리쳐 주옵소서. 감기, 기침, 열, 몸살, 독감 등 각종 유행성 질병도 다 물러가라. 어떠한 질병도 틈타지 않게 지켜주옵소서. 각종 암과 전이된 것, 에이즈, 백혈병, 뇌졸중, 고혈압, 저혈압, 심장병, 폐병, 위장병, 당뇨, 부인병, 피부병, 갑상선 질환과 모든 염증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소아마비, 중풍, 관절염, 디스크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요통, 두통, 신경통을 비롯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간질, 자폐증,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노이로제, 치매 등 모든 정신질환도 물러가라. 모든 마비된 것도 풀어지고 일어나 걷고 뛸지어다. 눈도 잘 보이게 하옵시고 귀도 잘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소경은 눈을 뜨고 귀머거리는 들으며 벙어리는 말할지어다. 각종 사고 후유증도 깨끗게 하시고 부러진 뼈도 붙여 주옵소서. 화상 입은 것도 온전케 하시고 화기야 물러가라. 열도 물러가라. 아버지 하나님, 흉터나지 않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약을 비롯하여 각종 약물과 독극물 중독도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죽은 신경과 세포가 살아나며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잉태의 축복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잉태의 축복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하늘 공중권세 잡은 악의 영들아 물러가라. 그의 사자들도 물러갈지니라. 이 땅에 악한 영, 더러운 영, 거짓되고 간사한 영, 이간질하고 미혹하는 모든 어둠들은 물러가라. 모든 흉악의 결박을 풀고 어둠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죄를 버리고 성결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게 하시고 가정에 복음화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한날도 모든 사고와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불통이 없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성령의 불담으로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가정, 일터, 사업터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학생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공부할 수 있는 뜨거운 마음과 열정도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학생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으나 마시나 입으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만나노라, 체험해노라, 응답받아노라, 축복받아노라 간증하는 입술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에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정령 홀로 모든 영광 아버지 하나님만이 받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47장 28절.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 17년 거주하였으며, 예레미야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17세겔을 달아주되, 은 17세겔. 열왕기하 유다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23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요아스 17년간 다스리며, 창세기 37장 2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 아내들 빌하와 실바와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창세기 37장 2절하고 요셉이 17세에 나왔는데 이거는 야곱의 족보에 대해서 얘기하는 구절이에요. 야곱이 이러하더라 하면서 요셉이 17세 소년으로 아들, 그 다음에 창세기 37장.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을 너무나 많이들 왜곡을 하고 자기 입맛에 맞게 풀고, 그 이제 수박이 있으면 수박을 쫙 뽀개서 그 이제 빨간 그 달콤한 걸 먹어야 되는데, 전에 말씀드렸어요. 헤브라님이 그러셨어요. 우리나라 수박은 이제 그 안에가 참 그런 달콤함이 있다는 게 그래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상징하는 수박이다. 그렇게 알려주셨어요. 빨간 피가. 그러면 이스라엘은 석류예요. 이스라엘은 석류가 쫙 뽀개면 막 새빨간 피, 색깔 참 예쁘잖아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고, 그래서 그 대제사장 옷 하면은 이제 석류로 수놓는 그런 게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수박이다 그러셨거든요.
근데 수박을 거꾸로 하면 박수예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는 것도 좋지만 박수무당 하듯이 그러잖아요. 어제도 어디 가는데 시골 쪽이죠. 그랬더니 앞에 수박, 떡, 막 북어 대가리 뭐 막 놓고 안에서 정 읽는다고 이제 경 읽는다고 하잖아요. 이제 경 읽고 이제 발을 쳐놓고 앞에다 그렇게 바로 맞은편에는 교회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교회가 얼마나 힘이 없으면 교회 바로 맞은편에서, 교회도 건물이 굉장히 컸어요. 교회 앞에서 경을 읽느냐, 귀신을 불러들이냐. 귀신이 이제 도망을 가야 되는데 오히려 귀신을 불러들이는 그런 것을 한낮에 대낮에 하는 걸 봤습니다. 보통 밤에 새벽에 하거든요. 인적이 드문데. 그런데 도둑질도 낮에는 잘 안 하잖아요. 사람 눈에 띄기 때문에. 그런데 오히려 낮에 대낮에 그러는 걸 이제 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이제 박수무당, 예수무당이란 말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숫자로 정확히. 왜냐하면 창세기 37장 제가 37세 때 하나님 영이 임재를 하신 겁니다. 영이 임재하셨고 요셉의 17세 그랬어요. 그러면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래요. 그러면 이제 어느 이제 백호선 목사님한테 배웠는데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성부, 성자, 성령 그렇게 된대요. 그래서 야곱 지렁이 같은 야곱아. 그래서 제가 삶이 지렁이 같이 밟히는 그런 삶이었고, 야곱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이름이 바뀌었고 12 족속으로 이제 해서 이제 지파가 형성이 됐잖아요. 그러면은 야곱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형성이 됐듯이 2년 전년 뭐 그런 연으로 인해 가지고 천년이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믿음의 형제자매 모친으로 해가지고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요셉의 17세, 17은 제가 17세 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했습니다. 그리고 20년 연단을 받아서 지렁이같이 짓밟히는 연단을 받아서 37세 하나님 영이 임재하시고 그때부터는 하나님께서 친히 주관하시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열왕기상 14장 21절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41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다음에 창세기 7장 11절은 노아가 600세 되던 해 2월 17일, 600이에요. 600세 되던 해 2월 17일 바로 그날 땅 밑에 있는 큰 물줄기가 샬롬 아멘.